이런데 덥다. 조명 앞에 있다 보니까 또. 속옷 입었는데요? 나 속옷 입었어. <laughs> 얼굴은 애기라고? 속옷 안 입은 것 같아? 왜? 어떤 면이? 어떤 면이 안 입은 것 같아? 어떻게 알았지? 많이 티나? 안 입은 거? 아, 속옷 안 입은 거 티 많이 나요? 티가 많이 난다고. 더워서 그런 거니까 봐준다고? 입었거든? 입었거든, 이 바보 오빠들아. <laughs> 끈이 없으면은 그냥 다 안 입은 것 같아요? 그래? 이게 그런 불안데. 안 보이지? 끈이 없는 속옷을 입었으니까. 어, 탱크탑 같은 거 입었지? 네. 속았지?